조합원 가입하는 것 좀 물어보려고 왔는데,
뭐 낸다 무조건 다 되는 건 아니고 저희가 좀 조합원이 지금 천 명이 넘어요. 지금 기존 있는 분들도 관리가 있는데 자꾸 그래서 신규를 안 받거든요, 저희가 잘.
아, 농협 조합원 가입하는 것 좀 알아보려고 왔거든요.
잠깐만요.
조합원 가입 좀 하려고 물어보려고 좀 왔... 조합원 가입하는 거 본점에 가보라고 해서 왔거든요.
그렇죠. 지금은 저희 만약에 저희 농협 쪽에 거래가 없으시면 통과가 안 돼요.
거래는 이제 하면 돼, 안 되나요?
신청을 무조건 한다고 조합원 가입이 되는 건 아니고 저희도 각 농협마다 이사회가 있어요. 거기가 통과가 돼야 되는데 네. 보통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조합원 수가 좀 많거든요. 저희 조합에 좀 많은 편이어서 조금 까다롭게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신용거래, 그다음에 각종 거래가 조금 많으셔야 저희 같은 경우는 통과가 되실 확률이 좀 높아요.
뭐 농협 거래 통장을 트고 해서 이렇게 좀 얼마나 이렇게
골고루 다 해주셔야 되는데요. 그럼 예금, 그다음에 뭐 카드, 그다음에 보험이면 보험, 뭐 대출 혹시나 쓰시는 게 있으면 대출 이런 거 해주시면 좋고 다 거래를 들어도 저희 하나로마트도 있거든요. 마트 이용을 조금 해주시면 좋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거래를 그렇게 늘려서 신청을 한다 하더라도 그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.
어, 다 공사는.
출자금을 얼마 이상 내야 된다. 거래 내역이 있어야 된다. 이런 조건들을 내걸었고 실제로 그래서 본점에 가서도 담당, 담당자를 만나서 그렇게 똑같이 문의를 했는데 오히려 뭐 다른 지역으로 가라 라거나 조합원이 많아서 더 이상 안 받는다 라는 이야기도 하기도 하더라고요. 이런 경우들이 가능한 건가 싶어서.
예, 그렇게 하면 예, 안 되는데 예. 그런 조건은 없거든요. 예.
그렇죠.
조합원을 뭐 가입 상한을 뭐 정할 수는 없어요.
그러니까 정관에도 없는 내용이고 법상으로도 그렇게는 안 되는 거고 조합원이 많을수록 농협에 뭐 불편함이 있는 건가요?
다름이 아니고 뭐 많으면은 뭐 배당을 뭐 이제
그럼 조합원 개인들, 개인들에게 좀 이득이 줄어들 수는 있는데 조합 차원에서는 어쨌든 출자금도 늘고 거래하는 뭐 사람들도 늘고 하면은 좋은 거 아닌가요?
네, 맞습니다. 예, 고객이 한 명이라도 늘어나면 사업 활성화에 예, 도움은 되죠.
그렇죠.
예.
그런 상황은 어쨌든 허용은 원칙적으로 허용에, 허용할 수 없는 거라는 거네요.
예, 예. 그 하여튼 그, 예, 그 이사에서 우리 농협법이나 뭐 농협 시행령 정관과 달리해서 조합원 가입 여부를 승낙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
음.